자, 2번 문제 봅시다. 자, 함수가 주어져 있고, 자, 극한값 구하라는 문제죠. 일단은, 자, 방법이 두 가지가 보이네. 일단 미분계수의 정의를 조금 이용해 볼까요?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얘가 뭐죠? A에서 접선의 기울기 f prime a의 정의에 해당하잖아. 여기서 a 대신에 뭘로 바뀐 거밖에 없어? 2로 바뀐 거밖에 없죠. 자, 솔루션 첫 번째. 자, 주어진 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2 플러스 h 마이너스 f2는 뭐랑 같다? F prime 2랑 같잖아, 친구들. 그럼 얘는 위에 적어놓자. F prime x가 뭐죠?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3x제곱 마이너스 8에 해당하겠죠. 그럼 f prime 2를 구하자. 자, f prime 2는 가면은 3 곱하기 x 대신에 2 하면 되잖아. 2의 제곱 빼기 얼마죠? 8이죠. 그럼 12 빼기 8이니까 얼마입니까? 4. 4번이 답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방법. 자, 이번에는 로피탈 써서도 뭐 구할 수 있지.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근데 이 미분계수 식이 조금 복잡하게 나오면 로피탈이 훨씬 더 편하게 풀 수, 얘는 워낙 쉬운 거니까 큰 의미가 없고, 자, 로피탈 정리는 분모 분자를 어떻게 한다? 미분하여도 극한값은 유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의 극한값을 알파를 치면은 미분을 해도 되는 분모 분자 h에 관해서, 자, 미분해버리면 얘가 1이 되죠. 1분의 f prime 2 플러스 h 되고, 얘 상수니까 뭐 되는? 상수 미분의 0이잖아. 그럼 얘가 그냥 똑같은 알파를 가질 거라고. 자, 처음에는 h에 0을 넣게 되면 분모가 0이 되니까 진행이 안 됐지만 이 상황에서는 이제 h에 0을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잖아. 맞지? 지금 이 상황에서 0을 넣으면 어떻게 돼? 0분의 꼴이 되니까 얘는 어떻게 한다? 정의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근데 이 상황은 가능하고, 그럼 h에다 0을 넣으면 f prime 뭘 구한다? 2를 구하게 되면 그게 바로 뭐? 우리가 구할 극한값에 해당할 거고, 그러면 결국에 똑같죠. 얘랑 똑같이 구해주면 되는 거. 여하튼 간에 2번의 답은 4번이겠습니다.